한우를 원래 블랙핑크 분들한테 주셨는데 제니님이 응? 저희는 숙소에 다 같이 살아서 먹으면 된다고 저한테 한우를 하나 주셨습니다. 예? 한우에 사인 받았냐고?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그걸 뺐, 그걸 뺐냐가 뭔 소리야. 내 그래가지고 진짜 안 받는다고 제가 거절 계속했는데, 아, 진짜, 아, 예, 진짜 아니라고, 진짜 괜찮다고, 진짜 감사하다고, 진짜 저는 오늘 이 순간에 진짜 감사하면서 살겠다고 막 이랬는데, 예? 근데 제니님이 진짜 계속 이렇게 주시려고 하시면서, 근데 제가 또 안 받는다고 하니까 약간 그 좀 너무 거절, 많이 거절하면 약간 실례 같아가지고 그래 받, 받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착하시잖아, 진짜. 어? 아니 블랙핑크 분들한테 한우를 원래 두 개를 드리고 그 비누 형님한테 하나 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하나를 또 나눠주셨어요. 응? 그래가지고 진짜 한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지금 제 예? 피와 살이 돼가지고 제 영양분이 돼가지고 제 몸속에 흐.